아, 네, 뷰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뷰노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내용과, 자, 이번 영상 보시고 뷰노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자, 예비 주주님들 궁금하신 점 모아봤습니다. 자, 주가가 지금, 어, 여기가 작년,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주가가 큰 폭으로 뜬 이후에 주가가 급락하고 그 이후에 하향 추세 만들어지면서 하락하다가 돌파가 났죠. 저렇게 돌파가 일어났다는 것은 추세가 바뀌었다는 것이고, 추세가 바뀌면 앞으로 주가 상승할 수 있다는, 자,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앞으로 그 기대감에 그리고 앞으로 더 오를 만한 근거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실적 관련 하나 나왔죠. 자, 어제 실적 관련 뉴스 하나 나왔고, 그리고 이제 차트, 어, 그리고 이제, 어, 이 뷰노 관련해서 테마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요소 종합해서, 어, 왜 앞으로 뷰노가 더 오를 수 있는지, 예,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제가 타점까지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음, 영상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는 왜 올랐을까? 자, 일단 뷰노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에이아이 관련, 어, 에이아이인데 에이아이 중에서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딥러닝 기술로 의료 데이터 분석이라는 것은 진단부터 예후 예측까지. 자, 그렇다는 것은 지금 에이아이로 지금 이제 의사 진료를 대신한다. 뭐 이런 진료 혹은 이제 뭐 진단부터 예후, 그러니까 이제 진료 보조하는, 어, 그런 에이아이 모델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런데 자, 보시면은 지금 이날, 어, 이 이천이십삼 년에 의료 대란이라는 거 있었죠. 자, 의사들이 파업을 하고, 어, 이제 진료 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있었기 때문에 특히 더, 자, 의사들이 없다면 이제 자, 누가 오를까? 자, 당연히 이제 비대면으로, 비대면으로 이제 진행, 진료를 진행할 수 있는 이 뷰노, 어, 뷰노가 오르겠죠. 자, 그 이후에 음, 주가가 너무 급격히 오르다 보니까는 이제, 어, 실망 매물이라고 하고, 그리고 또 차, 차익 실현 매물 이 겹쳐가지고 주가가 크게 급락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자, 지금 요 구간이죠. 주가가 오래, 오랫동안 하락을 하다 보니까는, 어, 기존 주주님들, 어, 피로가 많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지금 왜 또 추세가 전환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 한번 확대해오고, 자, 여기가, 여기 구간이죠. 자, 여기 구간에 지금 바닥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일 차로 바닥을 찍은 다음에, 자, 이 차로 바닥 찍은 지점. 근데 여기서를, 여기서 매수하기는 지금 좀 어렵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아직 추세가 바뀐 지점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 구간은 이제 의심하는 구간입니다. 자, 의심하고 여기서 이제 관심 갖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구간에서 이제 확신을 갖는 그런 구간인데 지금 주가가 살짝 내려갔죠. 근데 오늘 보시면은 지금 양봉 나온 이후 거래량 급등했죠. 거래량 수반된 양봉 나오면서 지금, 어, 여기 지금 여기서 이제 저항선으로 쓰입니다. 자, 저항선 돌파했죠. 돌파한 이후에 지금 어떻게 될지 향방 봐야 되는데, 자, 근데 이럴 때 오히려 더 매수 찬스가 될 수 있다. 자, 왜냐하면 제가 뉴스도 가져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뷰노가 더 오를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뷰노가 이 분기 매출, 그러니까 실적 관련된 뉴스입니다. 자, 이 분기 매출이 구십삼억. 자, 그러니까 분기 흑자 전환 눈앞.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의료용 인공지능. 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자, 비대면으로 이제 의료 보조하는, 진료 보조하는 그런 에이아이 기업인데, 자, 이제 어, 매출액이 이제 사십오 퍼센트 늘어서 구십삼억 원이고 영업 손실은 구십오 퍼센트 줄었다. 그렇다는 건 최소한, 어, 다음 분기, 다음 분기니까 삼 분기죠. 자, 삼 분기 영업이익은 이제 흑자 전환할 것이다. 자, 이렇게 재무제표 보면서 종목 분석하시는 분들, 자, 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자, 적자 기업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요 시기, 요 시기이자 앞으로, 어, 다, 다 다음 분기, 그러니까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모델이 있는지 없는지, 자, 그거를 봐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있죠. 자, 뭐라는 것, 자, 에이아이, 이런 에이아이 인공지능, 자, 이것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뷰노, 뷰노메드 딥카스가 매출을 견인했다. 자, 이 뷰노메드 딥카스가 방금 말씀드린, 자, 요 의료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 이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어, 많이 쓰이는 게 여기 일반 병동 환자가 이십사 시간 심정지 발생 위험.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어, 그 입원을 한 환자들의 심정지 위험 나오기 위해서는, 자, 이 사람을 써야 됩니다. 자, 대부분 뭐 간호사라든가 뭐 간호조무사 아니면 뭐 의사, 자, 이런 식으로 사람을 써야 되는데, 자, 이 비용을 줄일 수 있다. 이 비용을 줄일 수 있다면은, 자, 병원 입장에서는, 병원 입장에서는 앞으로, 어, 이제 사람을 쓰는 것보다 오히려 인건비보다, 인건비를 감축시키는 요인, 그리고 또 이제 뭐 이 사람들은 좀 더 치료에 집중할 수 있는, 어, 그런 정도에 될 수 있겠죠. 오히려 진짜 응급 상황에 났을 때 진짜 그 응급 상황에 집중할 수 있는, 그렇게 되면 병원 입장에서도 지금, 음, 이제 이 딥카스, 어, 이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그러면은 이제, 음, 고령화 시대지 않습니까? 자, 또 거시경제적으로 잠깐 보면은, 자, 고령화 시대에 앞으로 되면 앞으로 입원 환자 늘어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뭐, 자, 앞으로 이렇게 고령자가 늘어나면서 입원 환자 늘어날 텐데, 자, 그렇게 된다는 것은 이제, 어, 노인 인구 그만큼 늘어나면서 그런 의, 의사, 의사랑 간호조무사 그런 의료인들, 음, 인력이, 어, 횡보한다, 어, 혹은 보합이다. 자, 이렇다면은 이제, 어, 그만큼 이제 의사수, 의료인 수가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자, 딥카스가 그 대신 이렇게, 대신 이렇게 서준다면은, 어, 이제, 어, 특히 더 수요가 많을 것이다. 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의, 저 여기 지금 현장 도입한 지 사 년 차입니다. 자, 지금 일 년 차, 이 년 차가 아니라 사 년 차라는 것은 이제, 어, 생각보다 이제 이, 이 모델이 꽤나 성과를 내고 있고, 그리고 계속 계약하는 그런 병원도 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죠. 자, 특히 이런 에이아이 같은, 어, 이런 에이아이 모델이, 어, 만약에 뭐 오류를 일으킨다거나 뭐 제대로, 어, 일을 못한다거나 그렇다면은 이제 사용하지 않겠죠. 하지만 지금 사 년 동안 버텼다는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자, 지금 십 분기 연속, 십 분기 연속으로 매출이 증가해. 자, 이렇게 나왔죠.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영업 손실도 큰 폭으로 해서 개선했고, 그 다음에 구십오 퍼센트 줄였다는 것은 이제 다음 분기 때 수익이 날 가능성 매우 높다. 이런 식으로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방금까지 지금 자, 그러면 지금 요 구간이죠. 저항선을 돌파한 요 구간에서는 이제 주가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잘 모르는 상황이지만, 자, 저희는 이제 실적과 관련된, 자, 실적과 테마와 관련된 거 봤죠. 이런 식으로 어, 좋은 긍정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 오히려 더 매수 찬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한번 보자면은, 자, 여기 저점이 올라간 거 보이죠? 자, 지금 요 구간도 저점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거래량이 예, 적습니다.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지금 실적이 어제 나왔는데, 자, 실적을 기다리는, 자, 실적 기다리면서 관망하는 사람들이 많고, 자, 실적 나오고 이제 오늘, 오늘 이제 분석을 마친 사람들이 매수에 들어왔다. 뭐 요 정도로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거래량이 적다. 요거, 이렇다는 것은 이제 새로운 현금 유입이 적다는 것인데, 자, 그러면 이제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 그러니까 여기 고점에서, 고점에서 매도할 사람들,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 기술적 분석, 자, 차트로만 이용한 매매를 했었는데, 여기 구간에서 이제 자, 실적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제 재무제표까지 보면서, 어, 그리고 기업 테마, 이 기업이 뭐 하는 회사인가 라고 보면서 또 분석하는 사람들이 또 오히려 현금 유입이 들어올 수 있다. 자, 이렇게 보고 오늘 현금이 들어왔죠. 이런 식으로 거래량 뛰면서, 거래량이 뛴다는 것은 이게, 어, 매수자가 많다는 것이고, 아, 거래자가 많다는 것인데, 자, 특히 매수 거래자가 많다. 왜냐하면은 지금 저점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저점이 여기서 지지를 받아야 하지만 오히려 싼 값에 더 염가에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재무제표 보면서 들어온 사람들, 뉴스 보면서 들어온 사람들 여기서 매수했다. 이런 식으로 오늘 크게 뛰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자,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차트 한번 분석, 차트 분석과 종목 분석 좀 해드렸는데, 자, 이제부터는 자, 제 기법 이용해서 수익 낸 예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요 부분이 제 매매 기법과 관련된 내용이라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과 연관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부분이 꽤 중요한 부분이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그 이후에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자, 우선 제가 사용하는 기법은 자, 고전이론 기반, 자, 고전이론 기반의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현금 흐름, 그리고 추세, 자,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만 이용해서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이 고전이론을 누가 사용했냐? 자, 월스트리트의 위대한 투자자들, 제시 리버모어, 워렌 버핏, 피터 린치 같은 어, 위대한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기법이 바로 이 고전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전이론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이유이자 제가 고전이론 기법 이용하여 수익 낸 차트 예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두산테스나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락 추세선이자 저항선 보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종목 분석한 시점이 칠월 십칠일, 칠월 십칠일입니다. 이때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동반된 어, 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캔들의 윗꼬리가 있습니다. 자, 이는 주가가 고가까지 크게 상승하니 고점에서 물린 고점 매수자의 본점 매도 혹은 저점에서 매수를 한 저점 매수자의 어, 고점 매도, 그런 단순 차익 실현으로 자, 매물대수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다음 날부터 거래가, 어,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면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자, 거래량이 수반된 음봉이 나온다면은 이는 기존의 매수자들의 큰 이탈로 판단했기 때문에 타점 잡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 그런 상황 아니죠. 거래량 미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 칠월 십칠일 양봉, 거래량 수반된 양봉입니다. 자, 이는 자, 여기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가 있었고, 돌파 시도, 자, 이는 그리고 추세 전환이자, 추세 전환이자, 자, 급등의 시작이다. 이렇게 또 해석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 나왔다는 것은 자, 매수자, 특히 매수자가 많다는 뜻이고, 이는 저점을 지지해줄 저점 매수자들의 유입이다, 현금 유입이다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의 경우, 자, 이렇게 시가, 그리고 종가, 그리고 중간가에다 선 그을 수 있는데, 자, 이 선은 이제 지지선으로 쓰이죠. 이제 양봉이니까. 자, 그럼 고점에서, 여기 고점에서 이제 주가가 반락 일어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다음 저점 매수자들은 어디서 매수할까? 자, 이것을 생각해 봤더니, 자, 저점 매수자들의 진입 타이밍, 어, 여기, 자, 다음 저점 올라가면서 이제 딱 지지받는 요 구간에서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이렇게 판단을 해서 진입을 했고, 결과는 자, 이렇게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 제 매매 기법은 지금 설명하는 종목, 두산테스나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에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를 시장에서 살아남게 해준 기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법 같은 경우는 자, 세력 추적, 어, 세력 추적, 그리고 추세 판단, 그리고 저점 잡기, 그리고 뭐 급등주 분석. 자, 이렇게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전 이론으로 찾은 실타점, 어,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왜 타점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전에 말씀드린 고전이론 매매 기법으로 자, 시장에서 수익 내며 오랜 기간 생존해 왔습니다. 자, 그 말은 제가 사용하는 기법이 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자, 그 매매하는 기간, 자, 수익을 내는 기간 동안 외국인, 그리고 기관, 자, 세력, 자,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자, 분명히 올라가야 할 차트가 내려가게 되고, 분명히 바닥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바닥 이전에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 말입니다. 자, 그 상황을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 최소한 우리 채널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영상 시청해 주시는 자, 구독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만이라도 어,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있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일 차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타점의 목표는 외국인 기관, 특히 세력, 어, 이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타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 타점 받아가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진다면 자, 손실 있는 개인 투자자들 줄어들 것이고, 어, 세력은 이익도 줄어들 것입니다. 자, 세력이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세력은 사라질 것이고, 자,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목표를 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금융시장 정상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은 금융시장 정상화와 매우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타점 공유드리는 바입니다. 언제까지 하냐? 자, 금융시장 정상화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종목, 지금 분석 중에 이 종목 외에도 제가 따로 분석 끝내고 모니터링 하고 있는 종목이 꽤 많습니다. 자, 그 종목까지 추가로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자, 당신이 이제 무슨 목표를 가지고 우리에게 이 종목 그리고 새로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공유해 주는지 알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자, 이 번호로 우리 구독자님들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고 그리고 새롭게 발굴한 종목까지 최적의 타점, 세력 잡는 타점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나는 이번 영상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나는 그냥 종목 분석 영상 보다가 여기까지 유입됐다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자, 이번 기회에, 어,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똑같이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타점 공유해드리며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려되는 점 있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자, 수익을 낸다면, 자, 뭐 수익의 몇 프로를 달라는 그런 수수료, 수수료 요구하는 거 아니냐, 혹은 뭐 매달 돈 내서 들어가는 뭐 브이아이피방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지 않고 앞으로 평생 고려하지 않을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목표에, 제 목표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제 목표 달성하는 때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 이제 뷰노 한번 제가 매수 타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오늘과 그리고 기존에, 어, 여기 구간이죠. 자, 여기 구간에 저점 매수한 사람들이 누군지 한번 수급도 한번 봐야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살펴보자면은, 자, 뷰노 수급 보면 오늘 외국인이, 외국인이 오늘 만 오천 주 매수했네요. 자, 외국인이 만 오천 주 매수했다는 것은 이제 특히 외국인은 이런 실적과 관련, 어, 실적 관련해서 실적 뉴스 나오면 이제 특히 더 민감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적이 좋게 나오거나 앞으로 전망이 좋은 기업이니까 외국인은 특히 저점 매수, 음, 저점 매수에 이제 특화가 돼 있기 때문에 어제까지는 주가를 매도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오늘부터 실적에 대한 뉴스를 보면서 어, 이제 이 기업이 나쁘지 않구나, 앞으로 더 오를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어, 그런 기대감에 주가가 상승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면은, 어, 대부분 이제 보시면, 음, 여기 기관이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외국인도 연속적으로 들어왔고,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여기도. 자, 그런데 개인이 사면 떨어지죠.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외국인이 매수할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개인이 삼 거래일 연속 매수했지만 주가 삼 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우리는 자, 외국인이 매수할 만한 구간, 그리고 외국인이 매력적으로 느끼는 가격, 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요 구간이 외국인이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외국인이 가격으로 볼 때 매력적인 구간인데, 자, 이렇다는 것은 이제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어, 지금 연휴가, 아, 그 광복절이 이제 내일이죠. 광복절이 이제 십오 일인데 지금 오늘 십사 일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어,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매매를 해야 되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보면은 어, 이미 주가가 저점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잠시 차익 실현하는 외국인도 있을 겁니다. 자, 그 물량을 누가 받냐? 개인이 받겠죠. 자, 개인이 받는다면은 이제 주가가 잠시 반락할 가능성이 있고, 오히려 저희는 이제 딱 선에 걸치는 요 부분, 선에 걸치는 부분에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외국인의 매매를 보고, 어, 개인이 추격 매수하는 경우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외국인이 매수할 때 그리고 개인이 매도할 때 그렇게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전략 말씀드리겠고, 자, 그럼 외국인이, 외국인이 지금 매력적인 가격이 요, 요 지점이었으니까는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선 그을 때, 어, 캔들을 선 그을 때는 장대 양봉에 그을 때, 어, 시가, 중간가, 종가 그렇게 선 그을 수 있는데, 항상 선 그을 때는 거래량이 수반된, 자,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다가 선을 그어야 한다. 자, 왜라고 했죠? 왜냐하면은 어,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거래자가 많다는 것이고, 거래자가 많기 때문에 요 주가, 어, 요 주가 이제 지지해줄 사람들 많다. 그렇다는 것은 저점 매수 세력이 이미 들어온 요런 구간을 노려야 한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 음, 패턴이 하나 보이는데, 자, 지금 이렇게 상승 추세선에서 하나, 둘, 반락 이후에 상승하는, 자, 요런 패턴이 가장 기본적인 패턴이죠. 자, 이게 무슨 패턴이냐면 오히려 주가가 잠시 반락했을 때 바로 회복 탄력성 보이는, 어, 이런 패턴이 오히려 주가가 앞으로도 상승하기 좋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외국인이 한번 매력적으로 느끼는 타점 한번 살펴보면, 일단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에 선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선 한번 그어봤고, 어, 그랬더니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어디랑 겹치냐면 여기, 여기가 이제 저항선 부분이죠. 지금 저항선 부분에서 막혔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지금 이 선이 꽤 많은 용도로 쓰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한번 보시면 윗꼬리가 보이면서 지금 돌파, 돌파를 시도하면서, 돌파 시도하면서 윗꼬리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어, 돌파를 시도했다는 것이고, 그 이후에 주가가 반락했다는 건 요 구간에서 이제 매물대에서 여기, 여기 구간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물량 던졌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매물대소가 중요한 이유, 자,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위에서 매수한 고점 매물자들이 물건, 물량 던질 때 요 과정 하나씩 없애주는 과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윗꼬리 나온 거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리고 지금 또 여기도 이제 겹치고 이렇게 겹치고, 또 장대 양봉에 여기는 시가 라인과 비슷하게 겹치고, 여기는 이제, 어, 밑꼬리 긴, 자, 밑꼬리 긴 양봉에, 자, 여기 시가 라인과 겹칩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주가가 저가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승-, 상승했다는 뭐 이런 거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또 매집이 있었다, 뭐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은, 어, 이만, 어, 여기가 이제 이만 백구십삼 원인데 한 이만 원에서 한 이만 이백 원, 한 요 정도로 이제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가격이 이제, 어, 이제 다음 날, 어, 다음 거래일이죠. 다음 거래일 월요일부터 이제 개인들이 추격 매수하는 구간이고, 추격 매수하는 구간이면서 주가 반락하면서, 왜냐하면 여기서 매수한 외국인들이 던질 거니까. 자, 그리고, 그리고 다음에, 다음에 주가가 반락했을 때 오히려 외국인이 차트 보면서 한 번 더 들어올 자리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매도 타점도 한번 살펴보자면은, 자, 매도 타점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여기 하나 있죠. 자, 제가 이백사십일 선에다가 선 하나 그어봤는데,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 선 그어봤는데 지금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만 원에 매수한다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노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 차 타점이 이십 퍼센트가 수익 노리고 있고, 자, 왜 여기다 잡았냐 하면은, 자, 지금이, 어, 이백사십일 선만 위에 있는 어느 정도 정배열 상태입니다. 어, 지금 이백사십일 선이 가장 위에 있고 그 밑에 백이십일 선 있고 나머지 선 정배열 상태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지금 백이십일 선은 뚫린 상태죠. 지금 주가에 의해서. 자, 그 이후에 그럼 남은 선은 백, 이백사십일 선이다. 자, 항상 지금 장, 장기 이평선이 역배열 상태에서는, 어, 장기 이평선이 저항선으로 한번 쓰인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막히고 주가 잠깐 반락한 이후에 여기서 또 저점 매수가 들어오고 다시 상승하는, 어, 이런 사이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백사십일 선에서 한번 매도하고, 어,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백사십일 선이 뚫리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러면은 기존의 이백사십일 선 요 선에서 요 가격에서 매수한 매물대들이 해소가 되면서 앞으로 주가 더 상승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다음 타점도 한번 더 봐야겠죠? 어, 네, 하나 바로 보이네요. 지금 여기 구간에 하나 보이는데, 자, 왜 여기로 잡았냐 하면은, 자, 일단 필요 없는 선을 몇 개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선 몇 개 지우고, 자, 왜 여기로 잡았냐 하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헤드앤숄더 어느, 어느, 어느 정도 보이죠? 헤드앤숄더 구간이라 지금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많을 겁니다. 헤드앤숄더 뭐, 어떤 패턴이죠? 하락 반전 패턴입니다. 하락 반전이기 때문에 주가 하락했고 패턴대로 하락했죠. 그 이후에 여기서 윗꼬리 보입니다. 자, 잠시 확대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윗꼬리 있는 음봉 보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기서 특히 매수한 사람 많다. 그렇다는 것은 위-, 구-, 주가가 고가일 때 매수해서 지금 물린 사람들 꽤 많다. 그렇다는 건 요 구간이 왔을 때 매물대가 몰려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매물대 몰려 있는 구간에 매도하는 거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가격으로 따지면 지금 여기가 이만 팔천오백 원 선이네요. 어, 이만, 아, 이만 구천 원 선이네요. 이만 구천 원 선. 좀 안전하게 잡으려면은 이만 팔천오백 원. 자, 요렇게 제가 또 매도 타점, 이 차 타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전 여러분들에게 항상 추천드릴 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드릴 때, 자, 오십 퍼센트씩 분할 매도 하시라 이렇게 추천드리는데, 자, 저희가 지금 노리는 시나리오가 one straight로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자, 지금 이런 사이클을 지금 노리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어, 오히려 여기서 고점에서 잠시 매도, 매수하고, 그리고 여기서 버틴 다음에 나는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했어 라는 심리적 안정감으로 인해서, 자, 이렇게 주가 잠깐 반락하더라도, 어, 지금 버틸 수 있는 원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 상승할 때 이제 다음 사이클, 큰 사이클 봤을 때 주가 다시 나머지 보유량 매도하면은 그렇게 수익 챙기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한 번에 오를 거라고 예상을 했다가 만약에 가지 않는다면은 주가가 반락할 때 요건에서 공포심 느낍니다. 그래서 이제 전량 매도하게 되고 다음 사이클이 오를 때 보유량이 없어서 매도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추천드릴 때 분할 매도 전략 추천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의 심리적 안정까지 더해서, 자, 여기서 한 번에 호-, 자, 여기서 매도하지 않고 있다면 두 번 후회하게 되죠. 자, 아, 이때 내가 팔걸, 아, 내가 이때 팔지 말걸, 이런 식으로 최소한 두 번을 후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몇 번 더 있을 수 있겠죠. 일단 최소가 두 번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그런 상황 나오지 않도록, 어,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좋은 전략도 계속 짜왔습니다. 아, 네, 그러면 제가 뷰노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뷰노 한번 확 축소해보면, 자, 뷰노 자, 이때 이십삼 년에 왜 올랐나요? 자, 이때 의료대란에 의해서 뛰었습니다. 왜 뛰었나요? 의료대란인데, 자, 뷰노가 어, 이제 비대면, 특히 에이아이 진료, 에이아이 진료이기 때문에 이제 의사가 필요 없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관련된 주식으로 올랐다. 그렇게 되고 있고, 주가가 너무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이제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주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어떤 상황인가요? 자, 지금은 이제 추세의 전환식입니다. 자, 선 한번 다시 그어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 바닥에서 저점 찍고 여기서 의심하는 구간이고 여기서 관심 갖는 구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돌파가 크게 일어났죠. 돌파 크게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저점도 지지받고, 자, 이런 식으로 저점 천천히 지지받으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 구간은 뭔가요? 요 구간은 주가가 반락했는데 왜 그런가요? 왜냐하면은 여기 실적 나오기 직전입니다. 자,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는 실적이 나와야만, 어, 이제 매수를 하는 그런, 그런 명분을 갖고 매수하기 때문에 특히 더 지금 관망하는 사람이 많아졌다. 관망을 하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든 것이고, 거래량 줄어들기 때문에 기존의 매수자들, 기존의 매수자들이 고점에서 매도 천천히 물량 던진 것이다. 자, 그리고 오늘 실적 나왔죠. 아, 어제죠. 어제 실적 나온 이후에 이제 저점 매수자들, 이제 그리고 차트 보는 사람 외에도 그 재무제표랑 뉴스 보면서 매수하는 사람들 이제 오늘 현금 유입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딱 지금 이제 상승 추세 지지선에, 아, 저항선에 물린 구간에서 지금 자, 이제 주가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딱 오십 퍼센트 상황에서, 자, 제가 또 뉴스 하나 드렸죠. 오늘 어떤 뉴스, 자, 어떤 뉴스 있었나요? 자, 실적 관련 뉴스인데, 자, 지금 적자에서, 이 영업이익 적자에서 이제 흑자 전환을 노리고 있다. 그리고 영업, 어, 그리고 영업이익이 실, 영업 손실이 구십오 퍼센트 감소했다. 그렇다는 것은 다음 분기 때 최소한 흑자 전환하겠다. 이제 이런 기대감으로, 음, 주가가 크게 오른 겁니다. 아, 그럼 다른 요소는 더 있나요? 자, 이평선 잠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백사십일 선 제외하고 모두 정배열 상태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자, 최소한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그 외의 테마는 또 뭐였나요? 자, 뷰노, 아, 그리고 자, 비대면 에이아이 진료 관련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병원에서, 병원 입장에서는 이제 특히 심정지 환자, 심정지 환자 그거 체크할 때, 음, 이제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뭐 의료인을 쓰는 게 아니라 이런 에이아이를 씀으로써 이제 인건비 줄일 수 있다. 인건비 줄인다면은 이제 병원 입장에선 좋겠죠. 그리고 앞으로 특히 더 치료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어, 그런 양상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뷰노에서 개발한 이 에이아이 모델 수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 지금 이제 사 년 동안 이제 현장에서 이제 버텼습니다. 사 년 동안 버텼다는 것은 특히 에이아이 모델, 에이아이 모델 요즘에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어, 회전율이 높습니다. 자, 이, 이 모델이 만약에 별로다면은 바로 다른 모델로 교체가 되지만 지금 사 년 동안 버텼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뷰노가 오르는지 설명드렸습니다. 아, 네, 그럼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 보시면서 뷰노 관련해서, 어, 좀 도움 얻으셨다. 그리고 유익한 점 찾았다. 그리고 뷰노 종목 외에도 뷰노 타점 받아가면서 다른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발굴하고 보고 싶다. 자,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좀 마음에 들었다, 어, 이 친구 좀 잘한다 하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이런 점이 좀 아쉬웠다, 아니면 난 이런 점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 어, 예, 댓글 한번 적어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저는 그 영상 퀄리티 높여가기 위한 피드백 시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써주시면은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그리고 좋은 타점 발굴하는데 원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에 좋은 종목 분석 영상 많습니다. 그리고 또 목표가 달성한 영상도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